안녕하세요. 베트남에서 온 은서입니다. 지난번에 광주국제교류센터에서 베트남에 대한 여러 질문을 받았는데요. 오늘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베트남 사람들의 이름에 대한 질문입니다. 성은 아버지 성은 따르나요? 그리고 중간 이름이 있는데 형제 자매 모두 똑같은 중간 이름을 갖나요? 어, 응웬이라는 성이 가장 많던데요. 베트남에서는 같은 성끼리 혼인이 가능할까요? 네, 베트남에서는 한국과 같이 자식들이 아버지의 성은 따라 됩니다. 어, 중간 이름은 형제 자매끼리 모두 똑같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베트남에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비슷한 경우가 많습니다. 베트남에서는 응웬이라는 성이 가장 많습니다. 같은 성끼리 결혼이 가능합니다. 네, 베트남 한국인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는 다낭, 호치민, 호이안 정도인 것 같은데요. 이를 제외하고 가볼 만한 색다른 지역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여행지 외에는 요즘 베트남에서 사바라는 곳이 유명한데요. 사바는 높은 산에 있고 거기서 소수민족 사는 곳이라 색다른 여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베트남 남쪽의 끝에 푸꾸옥이라는 섬이 있습니다. 푸꾸옥섬은 모래 가득한 해변, 어, 맑고 푸른 바다, 예쁜 하늘이 있는 아름다운 휴양지입니다. 네, 베트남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네, 베트남 사람들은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착하고 열심히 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한국 사람들이 친절하고 공손하고 그리고 약속 시간은 잘 지킵니다. 네, 베트남에서 박항서 감독의 인기는 어느 정도인가요? 네, 베트남인들은 박항서 감독에 대해 영웅이다, 친절하고 착하신 분이다, 길에 지나다니면 아이부터 할머니까지 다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유명합니다. 이민호 엑소보다는 사진 더 찍고 싶습니다. 라는 말이 많이 나왔습니다. 어, 베트남에서는 어, 너무 유명하고 모두 감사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질문하신 분이 파병 통신병으로 일 년 정도 베트남 갔다 왔는데요. 어, 사이공 현재는 어떤 모습인지 궁금합니다. 네, 사이공은 지금 더 예뻐지고 더 발달이 되었습니다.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Q and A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비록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고통을 받고 있지만 항상 건강은 잘 챙기시고 그리고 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